왜 신일국의 24시 맛집을 찾아서. 네, 제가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새벽에 좀 야식을 즐겨 먹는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일극장 오픈하고 한 2년 동안 이 까치산 근방에 있는 24시 맛집들을 진짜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영상화를 시키고 다 먹어서 아, 이제는 이 근방에 먹을 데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이 전국구에 있는 24시 맛집들만 골라가지고 가보는 컨텐츠를 한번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1화니만큼 좀 1화는 좀 가까운 데서 시작하자 해서 최근에 저희 집 근처에 24시 곱창집이 생겼더라고요. 그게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네, 낙소당이라는 곳인데 광고 협찬 아니고요. 최근에 생겨가지고 못 가봐서 또 24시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곱창을 한번 개치도 도도말게 와사버리 털어 백덤블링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배고픕니다. 지금 또 풋살하고 와가지고 배고파요. 굶주려 있어요. 가시죠. 배고프다. 씨. 자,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무한리필도 있고 한데 무한리필 먹을 배는 아니라서 아, 뭘로 먹지? 소곱창 모듬? 아, 고민되는데. 소곱창 모듬 2인분으로 가겠습니다. 사이드에 뭐가 있나? 와, 계란찜! 계란찜 못 참지! 그리고 곱창은 소주 아닙니까? 소주 하나 가겠습니다. 아, 맛있겠는데? 기대되는데? 소곱창을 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예민하거든요? 곱창에 있어서 얼마나 맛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요. 아. 자, 이렇게 반찬이 나왔습니다. 뭐 양파장아찌, 이거 뭐야, 파김치? 그리고 뭐 약간 콩나물 무침 이런 거 나왔는데, 자, 원래 선수들은 아시죠? 일단 반찬에 일단 한잔 하는 거예요. 메인 요리 나오기 전에 배가 굶주린 상태이기 때문에 콩나물 한번 좀, 뭐라고? 콩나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콩나물에 약간 참기름을 <coughs> 예? 매콤하네요 좀. 아, 한잔 하시죠. 왜요? 이야, 곱창 나왔다. 감사합니다. 와, 아, 대창이랑 소곱창. 이걸 뭐라고 하죠, 사장님? 염통. 아, 이게 소곱창 모듬 2인분인데, 이야, 맛있겠다. 또 소곱창은 오랜만이기 때문에 빨리 익었으면 좋겠는데? 아, 맛있겠다. 보니까 곱창은 좀 초벌해서 나왔네. 보면은 좀 초벌이 돼 있어요, 이렇게. 침 싹 나오는데 지금? 아, 이렇게 미나리까지 있고.
저는 성격 급해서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보니까 여기 무한리필도 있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무한리필로 와서 먹어보고 오늘은 그냥 단품으로 시켜봤습니다. 와, 진짜 그냥 최고의 술안주 진짜. 미쳤다 미쳤어. 어우, 지금 싹 나옵니다. 이야, 사실 또 소곱창은 비싸서 자주 못 먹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익어가지고 염통 먼저 드시라 했거든요. 염통? 염통. 왜요? 간장에 찍어서. 와우! 아시죠? 소주를 그냥 부르는 맛. 너무 좋은데? 일단 염통이 먼저 익어서 염통 먼저 드시라 했거든요. 아니, 뭐라는 거야 지금. 맛있어가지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소금에 살짝 찍어서 이런 느낌. 그냥 걔 미친 새끼다 그냥. 자, 대망의 곱창 한번 먹어볼게요. 곱창. 와, 미쳤는데? 와, 보이세요? 야, 씨. 와우. 그냥 와우. 맛있다. 일단 곱창은 당연한 거지만 비린내가 나면 안 돼요. 비린내가 안 납니다. 합격이요. 미나리 맞나? 미나리에 싸가지고 이렇게. 와, 씨. 네, 간장 소스. 야, 이 씨발 봐라. 와. 와. 야, 창아, 너 빨리 먹어라. 아, 주먹밥 같은 거 먹을래? 공깃밥을 하나 먹자, 차라리. 너 한번 먹어봐. 어떤가? 아, 진짜요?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공깃밥 시켰는데 주먹밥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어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 아, 맛있다. 짠만 해줘. 너 운전해야 되니까 못 마시잖아. 아, 야, 또 계란찜도 나왔거든요. 계란찜. 계란찜 요런 느낌. 왜요?
마이크 떨어졌어. 계란 좀 뭐 진짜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한 5년 넘게 했는데 이 마이크를 처음 샀어요. 마이크를 처음 샀어요, 처음. 이게 소리가 잘 빨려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예, 항상 마이크를 안 쓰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 맛있다. 짠. 고맙다. 자, 우리 PD가 주먹밥 말아줬습니다, 이렇게. 왜요? 살짝 뜨거워, 불을. 또 오기 전에 풋살을 하고 왔는데, 그래서 사람은 운동을 하고 밥을 먹어야 돼. 야, 그만해, 그만해. 너 먹어, 너 먹어, 이제. 아, 기가 막혀. 집 근처에 소곱창집이 생기니까 좋네. 그리고 심지어 또 맛있어가지고.
여기도 드세요.
먹어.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 내가 야식 찍을 때 항상 이 근방에 있는 맛집들만 가는데, 이제 좀 전국구의 맛집을 가가지고 와, 이런 음식이 있다고 하는 걸 좀 먹어보고 싶어. 예를 들면 뭐 저기 뭐 지방에 좀 구석에 있는 약간 그 남들이 모르는 맛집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거기에 일극장이 갑니다. 근데 또 24시여야 돼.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내가 배고플 때, 생각날 때, 시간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그런 맛집들. 왜요? 아, 근데 이게 그냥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그냥 맛있는데요? 약간 그런 게 있을 거야. 사람들 인식이 24시 집은 좀 살짝 맛이 없다? 약간 요런? 근데 진짜 찾아보면 엄청 맛있는 집들도 많고, 그런데 약간 여긴 맛있네요, 그냥. 아, 소곱창 대박이다. 소주가 쭉쭉, 뭐라고? 쭉쭉 들어갑니다. 아니, 이게 30살 되니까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자꾸 절게 되고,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이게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머리에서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약간 저는 느낌인데, 좀 그런 걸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진짜.
왜냐면 저는 제 편집본을, 지금도 저랬어. 편집본이라고 저러는데 내 편집본을 내가 보고 편집하다 보니까 내가 말을 너무 못하는 거야. 보면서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라는, 좀 또박또박 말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이게 말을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마음이 급해지니까 말이 좀 저는 것 같은데 또박또박 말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떡입니다, 떡. 아, 볶음밥도 있나? 한우 곱창 200g 추가하겠습니다. 아니, 저희 한우 곱창 200g 추가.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2인분 같은 1인분으로요? 이런 말 하면 좀 실례인가요? 근데 이런 말 하면 한 두 덩이 정도 더 주실 것 같은데. 아, 이제 카메라에 안 나오지만 이게 맞은편에 있는 친구는 저랑 같이 일하게 된 PD님인데 뭐 어떡하다 인연이 돼가지고 해보기로 했는데 뭐 솔직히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같이 일할지. 그냥 일단 뭐 저도 이제 도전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 캠 써주세요, PD님. 아니, 이 캠으로 써주세요. 뭐 무슨 캠 쓸지 모르겠지. 알아서 쓰세요. 아, 소주 좀 땡기시나? <laughs> 이건 감자. 웽. 감자는 뭐? 아, 맛있다. 아, 이게 진짜 20살 중반에는 소주가 너무 싫었는데 20대 후반부터 소주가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맥주를 더 좋아했었는데 약간 맥주는 배부르니까 요즘은 잘 안 마시는 것 같아. 그리고 또 내가 어디서 주워들은 게 맥주 먹으면 통풍 잘 걸린다 해가지고 주변에 맥주 많이 먹고 통풍 걸린 사람이 좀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맥주는 일단 배부르고 하기도 해서 좀 소주를 즐겨 먹는 편입니다, 요즘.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는 이해가 안 됐거든? 아버지 뻘이나 약간 삼촌들이 항상 술자리 가면 맥주 안 먹고 소주 먹잖아. 이게 어릴 때는 소주를 왜 먹지라는 항상 생각이 있었어. 나도 이제 소주를 즐겨 먹는 사람이니까 아, 이제 좀 알게 된 것 같아, 뭔가. 아, 이래서 소주를 먹는구나. 어른들이 삼겹살은 소주다, 전에는 막걸리다 막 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걸 진짜 요즘에서야 좀 알 것 같아. 약간 진짜? 그 내가 어릴 때 봐왔던 그런 어른들의 모습? 어른들은 항상 뭐 이런 거에 소주를 먹고, 어른들은 항상 뭐 요거에 막걸리를 먹고 이런 거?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
짠. 자, 이렇게 한우 곱창 200g 추가했습니다. 와. 이야, 씨. 왜요? 아, 맛있다. 저 내일 또 일정이 있어서 더 먹고 싶거든요. 그럼 딱 한 병만. 예. 절제를 하는 게 어른 아니겠습니까? 막 술 먹고 막 꽐라돼가지고 일 못하면 그건 어른은 아니죠. 진짜 맛있다. 근데 소곱창 진짜 오랜만이기도 한데. 불 꺼도 되겠다, 그지? 아, 저는 양아치라 두 개 먹을게요. 아, 곱이 많네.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다고 아까 말씀. 아예 미나리 향 자체가
그리고 약간 요게 있어. 약간 술자리 가면은 술 따라주잖아. 근데 나는 이렇게 술 따라주고 난 내 건 내가 따르거든. 근데 이게 막 내가 따르면 막 다른 사람들이 오 이러면서 막, 나는 근데 그냥 내가 따르는 게 편해. 오히려 그냥 빨리 내가 따르고 그냥 먹고 싶은 마음인데, 약간 상대방은 내가 따르는 거를 좀 약간 오 막 이러더라고. 나도 그러긴 하는데 나는 그냥 내가 따르는 게 좀 편하다. 그냥 나는 빨리 따라서 빨리 먹고 싶어. 다 먹었어? 좀 먹어. 너가 남기면은 내가 다 먹잖아. 그럼 내가 살이 찌잖아. 너 탓이야. 그러니까 내가 살이 찌면 너 탓이야.
네, 열심히 먹.
그러니까 너가 좀 많이 먹어주면은 나도 안 먹게 되니까. 너무 남 탓이냐 이거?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이거. 왜요? 아, 기가 막히다. 내일 일정만 없으면 진짜 한 병 더 까고 싶다.
어우,
내 한 손가락, 오빠 한 손가락 달라.
막잔입니다.
나도 그때 실패했잖아. 에스킨 그때.
자, 이건 떡.
콜라 에스킨 슈팅인데 물었을 때 세게 나오는 거야. 원통 보드에다가.
아, 떡 먹었어? 떡 진짜 맛있는데?
뻥이다.
아, 일단 여기 낙소당? 오늘 처음 와봤는데 다시 올 것 같아요. 일단 집 앞이기도 하고 그냥 제가 곱창 맛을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딱 먹었을 때 맛있다. 누구나 먹었을 때 그냥 맛있는 곱창 이런 느낌이고 집 앞에 이런 곱창집이 생겨서 좋네요. 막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네. 다섯 게임을 했으니까.
그래도 오늘 이렇게 24시 맛집을 찾아서 한우 곱창편 별점은 약간 5점 만점에 3.9 정도? 아, 약간 흔하게 맛있는 곱창집이다. 근데 왜 3.9냐면 막 엄청 특별하진 않다. 냉정하게. 그래가지고 3.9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걸 보고 있는 당신들이 자기가 아는 24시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제가 가겠습니다.